안녕하세요, 변호사님.
네, 안녕하십니까. 윤유호 변호사입니다.
예.
현장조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. 이게 뭐 어떤 거였냐면, 학원에서 만난 선후배 관계였는데 이제 서로 술도 먹고 하다 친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차례 술 먹었겠죠. 그래서 포차에서 술도 먹고 하다가 자연스럽게 이제 모텔을 가서 관계를 맺었는데, 여성분이 보낸 문자 메시지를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오빠, 우리 사이는 뭐야? 우리 사귀는 사이 아니었어? 뭐 이런 문자를 보낸 게 있더라고요. 봤을 땐 제가 추측으로는 남성분이 그런 제안에 대해서 거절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여성분 입장에서는 술이 만취해서 심실 상실 상태에 있는데 간음을 했다라고 고소를 했는데, 이제 아버님하고 같이 왔어요. 이 의뢰인은 만약에 유학을 준비하고 있었는데, 이 의뢰인이 미국 유학, 만약에 이 성범죄 준강간이 유죄가 된다면 유학은커녕 구치소에서 이제 지낼 상황이었죠. 이제 이동 경로를 좀 제가 현장 가갖고 봤는데, 사실 그 이동 경로에 지방자치단체나 국가에서 관리하는 CCTV가 없었어요. 확보를 못했죠. 포차에도 이제 포장마차, 길거리 포장마차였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했죠. 그래서 이제 그 의뢰인하고 현장을 한 바퀴 이동 경로로 이제 기억을 더듬어서 쭉 움직여 봤어요. 움직여 봤는데, 이제 들어가고 있는 그 의뢰인과 이제 고소인분이죠. 여성분이 들어간 그 모텔 앞에 도달을 했을 때 이렇게 봤더니 바로 옆에도 모텔이 있더라고요. 바로 옆에. 근데 그 모텔에 CCTV가 있는 거예요. 모텔을 들어가서 주인을 만났어요. 만나서 이제 제 변호사 명함을 이렇게 드리고, 몇 차 저차 해서 여기 몇 월 며칠 차에 CCTV를 좀 확인하고 싶은데 죄송하지만 좀 해줄 수 있겠냐고 부탁을 간곡하게 드렸어요. 모텔에 들어가는 장면이 찍혀 있는 거예요. 손을 잡고. 그리고 여성분은 비틀거리거나 그런 상태도 아니에요. 모텔에 들어가서 또 그 직원을 또 어떻게 어떻게 섭외를 해서 물어봤어요. 그때 당시에 그 여성분이 상태가 어땠냐. 근데 뭐 서로 약간 자기가 느끼기엔 썸 타는 관계였던 것 같고, 술에 만취해서 뭐 인사불성이거나 그런 상태는 아니었다라고 또 얘기를 해서 또 진술도 받았습니다. 다 확보를 해서 그걸 첨부를 해서 만나서 술을 먹고 성관계 맺는 과정까지 자세하게 묘사를 해서 진술을 하고 증거를 냈습니다. 그랬더니 이제 어떻게 했냐면, 형사가 보기에도 이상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고소인 여성분한테 거짓말탐지기 조사를 하자, 거짓말탐지기 조사를 하자고 하니까 그 여성분이 어떻게 했냐면, 거짓말탐지기 조사는 거부를 하면서 고소를 취하겠다는 고소 취하서를 내셨어요. 그래서 무혐의 나왔습니다, 결국은. 그때 당시에 이제 무혐의 받은 요 불기소 이유서가 바로 이겁니다. 그때 당시에 이유인데, 거기에 이제 불기소 이유서 내용을 보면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. 이렇게 수사 의견에 나와 있어서 결국은 무혐의를 받았고 그 친구는, 의뢰인 분은 무사히 외국으로 유학을 가서, 유학 가서 한번 연락이 왔더라고요. 자기 잘 지내고 있다고, 감사하다. 그래서 잘 사건이 마무리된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성범죄에 있어서는 이제 변호인하고 찾아가서 의논을 할 때 현장 조사를 한번 이렇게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게, 현장에서 본인의 혐의를 벗을 수 있는 증거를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꼭 감안을 하시는 게 현장 조사의 중요성이 있다.